안녕하세요. 오늘은 찬송을 한 곡 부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이 곡 잘 아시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입니다. 이 곡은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알 정도로 너무나 유명한 곡입니다. 그럼 이 곡의 가사를 쓴 분이 누구일까요? 바로 오늘 만날 인물인 존 뉴턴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의 삼백오 장 외에 사십사 장, 지난 이래 동안에 이백십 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의 작사자입니다. 존 뉴턴은 천칠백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영국 런던에서 태어났습니다. 독실한 기독교 신자인 어머니 엘리자베스와 상선의 선장인 아버지 존 뉴턴 사이에서 태어났죠. 어머니는 뉴턴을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신앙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래서인지 사 세 때 이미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을 외우고 아이작 와츠의 찬송들도 외워서 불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뉴턴이 일곱 살 때 어머니가 폐병으로 돌아가십니다. 어머니의 죽음으로 뉴턴의 인생 가운데 암흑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에 뉴턴은 에식스의 학교로 보내졌습니다. 학교를 다녔지만 열한 살 때 아버지는 뉴턴의 학업을 중단시키고 어린 나이에 뉴턴을 선원 생활을 하게 합니다. 당시 영국 선원들은 부도덕한 면이 많았는데 그들 틈에서 무엇을 보고 배웠을까요? 매우 방탕한 생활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뉴턴의 아버지는 아들을 다른 배 정식 직원으로 취직시킵니다. 얼마나 힘들었던지 십구 세 되던 해에 뉴턴은 일하던 배에서 도망치는데 하필이면 해안에서 떠돌다가 해안 해군에게 붙잡혀 강제 징집을 당합니다. 소식을 들은 아버지가 찾아와 뉴턴의 신분을 보장해주며 도와줘서 오히려 해군 장교로 진급합니다. 문제는 뉴턴이 사랑해서 결혼하고 싶은 여인이 있었는데 폴리 캐틀렛이라고 있었습니다. 해군으로 복무하면 그녀를 오 년간 못 만나게 되고, 그러면 그녀가 다른 남자와 결혼할지도 모른다는 걱정 때문에 휴가를 나왔다가 그만 탈영을 해버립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붙잡혔습니다. 계급을 박탈당하고 매질을 당하는데 무려 구십육 대나 맞게 되어서 기절까지 하게 됩니다.
맞아서 생긴 상처, 추위와 폭풍우, 온갖 질병이 있는 해군의 환경을 견딜 수 없어 했고, 그러던 중에 마침 노예선에서 선원 경험 있는 사람을 구한다는 요청이 있던 차에 해군에서 뉴턴을 노예선 선원으로 보내버립니다. 노예선에서 선원 생활을 하다가 인생이 본의 아니게 꼬여서 아프리카 최서, 최서단 한 섬에서 십오 개월간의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영국의 한 상인이 거기에 방문했고 그 상인의 도움으로 거기에서 가까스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뉴턴을 구해준 상선에서 몇 개월간 생활을 하다가 독립해서 노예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때 흑인을 부인으로 두었는데 아, 뉴턴이 좀 성격이 좋지 않아서 그녀를 종처럼 부리며 살았습니다. 뉴턴의 젊은 시절은 이처럼 정말 험난하면서도 보통 불신자들보다도 어둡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오라는 소식에 흑인 부인에게 재산을 주고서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돌아오던 중에 심한 폭풍우를 만나게 됩니다. 아홉 시간 동안 물을 퍼내고 열한 시간 동안 침몰 직전에 배를 몰면서 탈진해 갈 때 그 극심한 두려움 가운데 그는 어렸을 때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생각이 나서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기도 후에 폭풍우는 잠잠해졌다고 합니다. 이 경험이 뉴턴으로 하여금 다시금 하나님을 찾게 하는 계기가 되어서 그때부터 성경을 때때로 읽기 시작했고 기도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삶에 변화도 일어났습니다. 일단 욕부터 했던 그 말이 욕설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매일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노예 매매가 잘못된 일이라는 의식은 전혀 없었습니다. 천칠백사십팔 년 스물네 살에 영, 런던으로 돌아와서는 그동안의 선원 생활을 바탕으로 노예선의 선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랑해서 탈영까지 했던 폴리 캐틀렛과도 결혼합니다. 선장이 되어 세상적으로 말하면 출세를 했고 원하는 여인과도 결혼했습니다. 선원들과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여전히 노예 매매를 하기에 하나님하고는 상관없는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뉴턴의 인생에 개입하셨습니다. 뉴턴의 마음에 점차 노예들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는 한 번도 노예들이 영혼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가 노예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배를 타고 다니면서 계속 생기는 질병과 악취와 선원들의 비협조들, 그리고 상인들의 적대감, 그리고 언제 파손할지 모른다는 공포 등을 느끼며 점점 자신이 하는 이 일에 노예 매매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뉴턴이 심한 열병에 걸립니다. 현기증과 두통과 눈에 초점이 잡히지 않는 그 병으로 인해서 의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의사는 아, 이거는 항해하다 걸린 병입니다. 그러니까 항해를 앞으로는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권했습니다. 이때 뉴턴은 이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습니다. 그래서 바로 노예 매매를 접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직접 간섭해 주심을 감사드렸습니다. 그때가 바로 천칠백오십오 년 서른한 살 때입니다. 선장직을 그만두고서 세관 직원으로 취직해서 일하면서 저녁엔 조지 휘필드의 집회에 참여해서 영적으로 새롭게 되어 갔습니다. 존 뉴턴은 천칠백오십오 년부터 천칠백육십 년까지 리버풀에 머물며 조지 휘필드와 존 웨슬리 목사님과 아주 가까이 교제하였습니다. 이 교제 가운데 뉴턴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묵상하다가 소명을 받습니다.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노예 선장이었으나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라는 그러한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그는 영국 국교의 성공회 목사가 되어 사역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이것을 위해서 천칠백오십팔 년 서른세 살 때 요크의 대주교에게 안수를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조지 휘필드라는 비국교도와 존 웨슬리라는 감리교도가 친구라는 이유로 거절당했어요. 당시 영국 성공회는 비국교도와 감리교를 싫어했거든요. 그러나 그는 실망하지 않고 소원을 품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육 년을 기다린 끝에 마침내 천칠백육십사 년 그의 나이 마흔 살 때 영국 국교의 성직자로 임명을 받게 됩니다. 그 후에 그는 사십삼 년간 복음 증거에 힘썼습니다. 처음에 그의 사역지는 복음주의적 교회인 올레이였습니다. 거기서 십오 년간 사역을 하였고 천칠백팔십 년 오십오 세 때는 런던 성메리 울노스 교회로 옮겨서 스물팔 년, 이십팔 년간 사역을 하였습니다.
천팔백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팔십이 세로 별세하기 전까지 잠시도 쉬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설교를 통해 끊임없는 회개를 촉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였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는 찬송시를 아주 많이 작사하였습니다. 이백팔십일 편을 썼는데 찬송시 대부분의 내용은 방탕한 생활에서 구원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당시 영국 하원 의원인 윌리엄 윌버포스가 노예 매매 폐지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존 뉴턴이 이 운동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고 지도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제 존 뉴턴의 묘비글을 소개하며 마치겠습니다. 존 뉴턴 그는 한때 하나님을 부인하고 방탕에 빠졌으며 아프리카 노예들의 종이었으나 우리의 주님이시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로서 보호되고 회복되고 용서받았다. 그리고 그가 오랫동안 없애려 했던 그 믿음을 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 그 은혜가 그를 주인 없이 자유롭게 살도록 놔두지 않았고 새 주인을 만나서 그분을 섬기며 살게 하였다. 이 묘비글은 본인이 살아생전에 자신이 준비했다고 합니다. 교회의 핍박자 사울을 변화시켜 열방의 복음 증거자 바울로 삼으신 하나님께서 노예를 파는 노예의 선장 뉴턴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히 사용한 도, 어, 사도로 바꾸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받은 은혜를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힘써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의 발자취를 따라서 존 뉴턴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